안녕하세요, 드라이브 블로그입니다. 오늘은 배기 녹음에 관한 얘기를 해볼 건데요. 카메라가 좋아져서 영상 촬영하는 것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나중에 집에서 들어보면 결국 소리가 문제죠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들을만하게 녹음할 수 있는 한 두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거고, 각 방법으로 녹음된 소리를 비교해 볼 건데요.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댓글에 어떤 소리가 더 좋은지 의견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네, 녹음 세팅은 마쳤고요. 배기구 근처에 이렇게 고프로를 직접 설치해서 소리를 녹음하는 방법하고요, 마이크를 통해서 녹음하는 건데요. 설치 위치는 차량마다 좀 다를 것 같아요. 근데 박스터는 따로 테이프로 마이크를 고정하지 않아도 리어 스포일러에 끼워 놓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녹음이 되는 것 같고, 고프로는 이 정도 위치가 적당한 것 같아요. 어, 이 정도 위치가 바람소리가 가장 적게 들어가는 것 같고, 이거는 한 육천 원, 칠천 원이면 살 수 있는 윈드실드인데요. 이건 인터넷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마이크는 이 트렁크 안쪽에 레코더하고 연결해 놨습니다. 네, 그러면 녹음을 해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은 한 클립 내에서 교차 비교를 해볼 텐데요. 한번 들어보시죠. 들어보니 어떠신가요? 처음 고프로로 배기를 녹음해보고 덜컥 마이크부터 구매한 걸 후회했던 기억이 있는데요. 대신 마이크는 준비 과정은 복잡하지만 실제 운전석에서 듣는 소리와 더 가까운 소리를 녹음해줬습니다. 사실 저는 고프로로 녹음하는 걸 더 좋아하는데요. 드라이브 영상 찍으러 갔는데 이런저런 준비 과정이 복잡하면 흥이 깨지거든요. 여러분은 어떤 소리가 더 좋으셨나요? 이 영상이 드라이브 영상을 촬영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요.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이상 드라이브 블로그였습니다. 모두 안전한 드라이빙 되십시오.